경북도의 표준지 필지에 대한 공시지가가 십삼 일 결정됐습니다. 경상북도내 일반 토지 중 가장 비싼 땅은 포항시 북구 죽도동 개풍약국이며 가장 싼 땅으로 청도군 각남면 옥산리 산 이백십칠 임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표준지 공시지가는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와 이천이십 년 개별 공시지가 산정 등을 위한 기준 가격으로 활용됩니다. 도내 시군별로 울릉군이 십사 점 사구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군위군, 봉화, 경산 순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도내 상승 네 개 시군의 주요 상승 요인으로는 울릉군은 울릉공항 개발 효과, 군위군은 대구공항 예비 이전 후보지 선정, 봉화군은 백두대간 수목원 개장, 군립청소년 산림센터 개발, 경산시는 대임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 등이 주요 상승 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 누리집 또는 해당 토지가 소재한 시군구의 민원실에서 십삼 일부터 삼월 십삼 일까지 열람할 수 있으며, 같은 기간 해당 시군구 민원실 또는 국토교통부 누리집을 통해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북신문티비 전유진 기자였습니다.